페달 오인 사고 관련 영상 보셨나요? 라즈베리파이 피코를 이용해 페달을 밟으면 표시등에 불이 켜져 시각적으로 바로 알 수 있는 이 장치를 보여드렸었죠. 언제 밟았는지 알 수 있도록 SD카드에 실시간 기록도 되는데요. DIY 키트 출시를 위해 데이터 로그 입출력 보드를 직접 제작했습니다. 브레이크 페달 표시등 키트 구성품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라즈베리파이 피코는 별도 구매인 점 참고해주세요. 연결은 이렇게 간단하지만 차량에 부착하실 분들은 미리 위치를 정하고 원하는 만큼 케이블을 잘라 연장해주세요. 연결이 완성된 상태입니다. 코딩은 Thonny 프로그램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경로로 들어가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주세요. 예제 소스는 주석과 함께 블로그에 올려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차량 설치는 원하시는 위치에 따라 다를 텐데요. 테스트 차량에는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반드시 안전을 위해 케이블 정리를 확실하게 해주세요. 특히 압력 센서는 페달 커버를 벗기고 안쪽에 부착하실 수 있으니 장착하고 난 후에 예민도를 직접 테스트해보신 후 차량에 맞는 코딩 값으로 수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케이블은 발에 걸리지 않게 발매트 뒤로 넘겨주세요. 운행 테스트 영상입니다. 계기판 쪽에 햇빛 가림막이 있고 시야에 잘 들어와 이곳에 부착해봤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점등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로써 조금이나마 페달 오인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이 장치는 완성품이 아니라 DIY 키트일 뿐입니다. 100% 표시등을 믿지 마시고 운행 중 브레이크가 안 된다고 생각되실 경우 재빨리 두 발로 브레이크 페달을 다시 세게 밟으면서 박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차량의 옆면을 긁으며 정지시켜주세요. 아시겠죠? 모두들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